여기 빠지면 못 나와. 그냥 죽는 거야. 안녕하세요, 남씨표류기 남씨입니다. 자, 여기 뭐 짓다만 폐건물인가? 버려진 차가 여기 있어. 여기에 이거 무슨 건물이야? 땅이야, 뭐야 이거? 여기 위에서 농작물을 말리고 있는데? 아, 이 건물은 뭐야? 야, 특이한 건물일세. 드론으로 천장 봐야 될 것 같은데? 콘크리트 옹벽이야, 옹벽. 뭔가 농사 짓는 아저씨가 있는데 여기 뭐 개구부였나 보다. 경치 너무 이쁘네. 어? 그냥 옹벽인데? 어? 창문들도 아예 없어. 어, 깊나? 오, 깊어 깊어. 오, 그러니까 이게 사방이 막혀 있고, 야, 여기에서 그 탈곡도 하고. 야, 이거 너무 위험한데? 그리고 여기 안엔 텅텅 비어 있어. 빠지면 사람 다치겠다. 야, 어, 어, 일로 내려가는 데가 있네. 일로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. 어? 와, 요 바로 위에서 지금 타작을 하고 있어. 여기에 이제 개구부 조심. 기계 설비들을 설치를 해갖고, 와, 이거 철근 진짜 흉물스럽다. 와, 물탱크, 물탱크, 거대 물탱크.
와, 콘크리트 냄새. 이 원형. 와, 여기에 물을 갖다 놓고 물을 끌어올리는 거지. 여기 빠지면 못 나와. 그냥 죽는 거야. 여기 빠지면 그냥 죽는 거예요. 여기 안에도, 여기 안에도 다 공간이야, 공간. 여기 안에도. 와, 저기까지 못 가. 갈 만한 데가 없어. 천장 요렇게 뒤져서 가야 되는데. 와, 나갑시다. 그 당시에 썼던 옷이 있어. 입었던 옷이. 여긴 더 거대한 거다. 물이 차 있어. 거의 허리까지 물이 차 있어요. 와, 궁금증 해결. 나갑시다. 위험하다. 개구부 좀 봐. 요 밑에 거대한 물탱크였다니. 와, 경치는 이렇게 이쁜데. 저 바위 되게 특이한데요? 저 바위? 아까 내가 봤던 개구부들. 와, 드론으로 이 건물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대 물탱크.
여기 온천, 온천 저기 한다고 이게 해놓더라고.
아, 온천이요? 아, 온천 뽑아내려고요? 아, 그 온천물 여기다가 보관하는 장소네. 그죠?
온천도, 온천도 한, 여기 온천 저기 만든다고.
아, 아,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거대한 지하 물탱크 보셨죠? 요 밭 한가운데 길 바로 옆에 요 땅을 사갖고 여기다가 엄청난 깊이의 물탱크를 만들 생각을 했다니 엄청납니다. 와, 대형 물탱크 너무 이쁜데 경치는 바위도 그렇고. 와.